어, 오늘은 식테크에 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제가 식테크를 막 엄청 열심히 잘 하는 사람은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그 식테크 방법, 뭐 노하우 요런 얘기는 제가 못 드려요. <laughs> 저는 그냥 애니시다 가지치기하고 나온 삽수 요런 거 판매한 게 전부기 때문에 음, 그런 전문가는 아니고요. 대신 이제 오늘은 음, 식테크에 관심 있는 분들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식테크가 어떻게 해야 합법이고 어떻게 하면 불법인지 그걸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찾아보니까 이제 식테크에 관련된 영상은 많은데 식테크의 불법성, 합법성 요거에 대해서 다룬 영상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음, 제가 또 식물을 키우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또 법을 전공으로 해서 공부를 했던 사람이기도 해서 어, 요런 얘기는 또 제가 전해드리면 좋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해보게 됐어요. 그래서 자 이제 얘기를 해보자면 어, 일단은 간략하게 이제 배경, 이제 식테크가 등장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이게 원래는 외국에 있는 식물을 우리나라에 들여오려면 뭐 공항으로 도착을 했든 아니면 항만으로 도착을 했든 간에 거기 도착을 하면은 그거를 받을 사람, 받는 사람한, 받는 사람한테 바로 인도되는 게 아니라 중간에 검역이라는 걸 반드시 했어요. 그게 요거는 이제 식물방역법에 의해서 검역을 해가지고 통과가 되면 개인한테 이제 인도가 되고, 만약에 이렇게 검역을 했는데 거기에서 우리나라에 없는 바이러스나 병해충 이런 게 발견됐다. 아니면 어, 우리나라에 얘를 죽일 수 있는 농약이 있기는 한데 그 야차, 그 약이 너무 고가거나 아니면 구하기가 너무 힘든 약이어가지고 사실상 일반적인 방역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약이다 하면은 또 그거는 폐기. 이런 식으로 해서 중간에서 이제 이 식물이 우리나라에 들여와도 문제가 없는지를 이렇게 검역을 해줬어요. 그래서 어, 기존에 있던 식물들은 전부 이런 식으로 외래, 외국에서 들여온 식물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검역을 통과를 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판매가 됐었어요. 종묘사들이 수입을 해가지고 판매를 했죠. 그래서 이제 그 이런 식물의 수입에 관한 그 법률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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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화가 되고 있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추식구근은 물론이거니와 음, 다른 식물들도 관엽식물이나 이런 것들도 좀 규제 같은 걸 이렇게 줄이고 그 수입 같은 걸 이렇게 늘, 늘리는 이렇게 좀 그 법 규정이 되게 완화되는 추세에 있었다가 이게 코로나가 터지면서부터 굉장히 강화가 됐어요. 그리고 어, 어떤 식물군 자체는 아예 수입 자체가 금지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희귀식물이라고 불리우고 있는 대부분의 아열대 기후의 식물들은 어, 원래 원래 그 자체가 진짜 자연계에서 드물어가지고 희귀식물인 게 아니라 음, 원래는 이제 쉽게 유통이 되던 것들이었는데 아예 수입이 안 되면서부터 우리나라에 품귀 현상이 생겨가지고 희귀식물이 돼버린 그런 식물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마침 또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인테리어 이런 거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식물시, 그 식물에 관심이 있는 분들도 확 늘었잖아요. 근데 예쁘고 생소한 식물에 대한 수요가 확 늘었는데 물량 자체가 전부 다 수-, 없어져 버렸으니까 이미 기존에 수입된 것들을 모종으로 키워가지고 판매하는 이런 식테크가 유행을 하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식테크라는 게 생겨났는데, 그러면 요 식테크가 합법인가? 그거를 보면 이제 요거 관련해서 이제 종자산업법에서 이제 규정을 하고 있는데, 종자를 생산을 하거나 수입을 하거나 판매를 하려면 자격이 필요해요. 종자관리사라고 하는 자격 시험이 있는데, 이 시험에 통과를 해가지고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은 종자를 생산을 하거나 아니면 수입을 하거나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자격증이 없는 사람이 이 생산, 수입, 판매를 하면 불법이에요. 지금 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도에 법이 강화돼가지고 단속 규정이 강화돼가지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걸, 이 규정을 위반을 하면 벌금을 좀 세게 물게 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근데 이제 이 법에서 규정하는 종자는 뭘 말하냐면요. 어, 씨앗, 그 다음에 이제 버섯 같은 경우는 종균, 그 다음에 묘목, 그 다음에 포자, 아니면 그 영양체인 잎, 줄기, 뿌리 이런 걸 말해요. 그래서 흔히 우리 언어로는 삽수? 삽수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삽수랑 씨앗 요런 게 종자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몬스테라 같은 거 이렇게 줄기 딱 잘라가지고 요 마디를 마디인 채로 여러분들이 판매하는 건 불법이에요. 그 자격증 없으면 불법. 근데 종자가 아니라 묘의 상태면 이게 합법이거든요. 근데 묘의 상태를 어떻게 보냐면 씨앗이라던가 종균이라던가 아니면 음, 삽수 요런 게 흙에 심겨져 가지고 뿌리가 많이 났어. 이걸 순화됐다고 말을 하는데, 이렇게 순화된 종자는 묘로 봐가지고 요거는 일반인들이 판매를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식테크로 돈을 벌고 싶으면 이렇게 키우다가 마디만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요걸 삽수로 판매하시면 안 되고, 요거를 반드시 흙에 심어가지고, 흙, 흙이 중요해요. 흙에 심어가지고 뿌리가 내린 이후에 판매를 하시면 돼요. 자, 근데 모든 식물이 이렇게 판매하면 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자, 또 다른 법이 있어요.
식물 신품종 보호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품종, 식물의 신품종, 품종을 보호하는 법률인데요. 요건 뭐냐면 그 우리가 키우는 식물들 중에서는 자연에 있던 이런 식물을 육성해가지고 판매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걸 개량해가지고 판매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개량한 사람, 기업에 그 권리를 주는 거예요. 왜냐면 이 사람이 이 품종을 개량하기 위해서 들였던 시간과 노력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배타적 권리를 줘서 우리가 흔히 로열티라고 하죠. 로열티를 지불을 하고 식물을 구입을 해서 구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 품종, 지금 그 품종 보호를 받고 있는 식물을 사가지고 그거 키워가지고 모종을 만들어가지고 요걸 판매해버리면 우리는 품종보호권에서 보호하는 그 개발자의 배타적 권리를 위반하는 게 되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도 우리가 위반을 하면 어, 벌금을 물 수도 있다. 그래서 그 아열대 기후에서 수입되는 어, 보통 이제 몬스테라라던가 아니면 뭐 알로카시아 요런 애들은 그 원래 자연에 있던 애들이기 때문에 누가 개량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종의 형태로만 판매하는 건 안전한데, 그 수국 같은 경우는 특히 일본에서 품종 개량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요거를 품종 개량이 된 수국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모종으로 키웠다가 판매를 했다가 이게 누군가가 고발을 하거나 하면은 벌금을 물게 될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식테크로 뭘 팔고 싶으시면 이게 법에서 보호하는 신품종은 아닌가 한번 잘 살펴보세요. 그리고 이게 품종 개량이 됐다고 하더라도 이 모든 품종을 영구적으로 이렇게 배타적 권리를 인정하는 건 아니거든요. 이것도 저작권법이랑 같게 보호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얼핏 봤는데 이십 년인가 그랬던 것 같거든요. 잠깐, 법령에 너무 뭐가 많았어. 여튼 그래서 아주 오래된 막 몇백 년, 품종 개량됐는지 몇백 년 됐다, 요런 법, 요런 품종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배타적 권리가 없어져 가지고 여러분들이 판매해도 무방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음, 귀찮으시겠지만 만약을 위해서 어, 일단은 검색을 해보고 판매를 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인스타로 외국인한테 디엠을 받았는데 인도네시아였나? 거기서 그 아열대 예쁜 식물들 같은 거를 키우면서 수입 그 판매하시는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어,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이 식물들이 너네 나라에서는 수입이 금지되어 있어. 근데 네가 고르면 내가 보내줄게. 나만의 루트가 있거든. 그래서 그 루트를 통해서 보내줄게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돈만 내면 진짜 그, 거기서 예쁜 거 제가 이렇게 탁 집어가지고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음, 저는 일단 거절했어요. 거절을 했는데 아마 이런 제안을 받는 분들이, 인스타로 제안받는 분들이 많, 많지 않을까 싶고요. 사실 굉장히 수입이 금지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인스타그램 같은 거 보면 이렇게 키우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저거 어떻게 들어와서 키우는 거지 싶거든요. 아마 그런 루트를 통해서 키우고 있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 음, 이게 리스크가 있어요. 왜냐하면 식물이 수입될 때 검역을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거기에는 진짜 이름 모를 바이러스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아주 작은 벌레, 진짜 순식간에 우리나라 생태계를 교란시키고 진짜 초토화시킬, 식물들을 초토화시킬 수 있는 그런 외래종의 벌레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정상적이지 않은 루트로 식물을 이렇게 취득하는 것은 좀 위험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제 이런 사, 사태를 초래한 거에 있어서는 사실 정부의 책임도 크죠. 근데 이거는 정부가 잘못했어 라고 말하기에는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모든 인적 자원과 물적 자원이 그 코로나 방역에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에 식물 방역, 검역 여기에 쏟을 여력이 없었던 것도 있어서 이해가 돼요. 근데 이제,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코로나 변이가 또 유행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음, 증상 자체가 예전 수준으로 엄청 심각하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그 코로나에 집중했던 인력을 좀 풀어서 식물 그동안 이렇게, 이렇게 식물 수입 자체를 못하게 이렇게 다 막았던 거 합법화 시켜주면, 그러면 우리들도 합법화된 루트로, 그 다음에 이런 거 수입을 업으로 삼으시는 종묘사들, 이런 분들을 통해서 검증된 식물을 좋은 컨디션으로 구입하면 우리도 좋잖아요. 그러니까 막는다고 이게 막는, 막아지는 게 아니고 또 오히려 그로 인해서 다른 문제가 또 파생될 수 있는 상황이니까 식테크가 진짜 거의 튤립 버블처럼 돼가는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땐 되게 위험해 보여요. 이게 저도 이제 당근 같은 걸로 희귀식물 같은 걸 이렇게 검색하고 있다 보면 예전에 되게 인기 있었던 품종이었는데 지금은 아예 관심 갖고 있는 분들조차 없어서 판매가 안 되고 있는 것들도 많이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물량 떠하는 분들은 또 다른 피해를 입을 수도 있는 거니까, 아, 뭔가 저는 좀 식테크가 만연한 이 상황이 좀 위태롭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좀 불안해요. 이렇게 식물을 키우는 일이 즐거운 일이어야 되는데 누군가한테는 경제적 손실이 되어서 그게 상처가 될 수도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면 저는 그런 상황이 너무 끔찍하거든요. 그래서 음, 이렇게 이 상황이 야기된 것 자체가 식물 수입을 금지해서 이렇게 된 거니까 이제는, 이제는 정부가 식물 수입 금지하던 거 풀어줘도 된, 될 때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과열된 시장이 좀 진정이 되면서 이걸 팔려고 키우는 재배사들이 아니라 이걸 좋아서 키우는 가드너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을 가져봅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어, 오늘은 식테크에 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제가 버-, 변호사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린 지식에 빈틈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올린 영상에 대한 부족함에 대한, 어, 그런 그 보충 댓글은 언제든지 환영하기 때문에 꼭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식테크에 관련해서도 제가 막 열심히 알아보고 또 참여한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업으로 삼는 분들보다 많은 걸 알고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또 많은 경험, 이야기, 의견 이런 거는 또 들어, 달려주시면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모든 의견 다 겸허히 받아들이도록 하겠고요. 저는 시간이 이제 밥할 때가 돼서 밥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